안녕하세요. 알약TV입니다. 오늘은 실수로 복용했다가 도핑에 걸리기 쉬운 의약품 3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치료 목적의 약을 잘못 복용해서 한순간의 실수로 로이더라는 낙인이 찍히는 사례가 종종 있습니다. 참 가슴 아프지만요. 본인의 부주의로 인한 사고이기 때문에 책임은 온전히 본인이 져야 합니다. 이러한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금지약물에 대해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일단 와다에서 금지하는 의약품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굉장히 많고 복잡해 보이는데요. 오늘은 이 중에서 처방전 없이 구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이나 정말 흔하게 질환에 쓰이게 되는 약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합감기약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정말 많은 종류의 종합감기약들이 처방전 없이도 구할 수 있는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있는데요. 캐치콜에스, 콜대원, 판콜에스, 판피린 이러한 약들을 한 번쯤은 드셔보셨던 기억이 있으실 겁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약들은 도핑에 적발됩니다. 슈도에페드린이라는 코막힘 증상을 완화하는 성분 때문입니다. 슈도에페드린은 교감신경을 흥분시키는 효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와다에서 금지약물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대회 기간 중에 감기에 걸리셨다면 의사 또는 약사와 꼭 상의를 하시고 약을 드셔야 됩니다. 집에 있는 남아있는 약을 그냥 드시다가 도핑에 걸릴 수 있으니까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한약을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도핑에서 검출될 수 있는 대표적인 성분으로 마황, 반하, 그 외에도 백굴채, 자하거, 사향 등도 검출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출처는 다음과 같은 논문입니다. 다이어트 한약에는 마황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반하사심탕, 그리고 약국에서 판매하는 반하를 포함하는 일반 의약품도 도핑에 적발될 수 있습니다. 정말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와다에서 금지하는 한약 목록이 많기 때문에 한약을 드실 때는 꼭 전문가와 상의하고 충분히 고민하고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코르티코스테로이드 계열의 항염증약입니다. 이 약은 정말 광범위한 질환의 치료에 쓰이게 되는데요. 내과, 안과, 정형외과 등에서 주로 처방이 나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코르티코스테로이드 계열의 약은 전문의약품으로 분류되어 있고 처방전 없이는 약국에서 구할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병원 내원 시 본인이 운동선수임을 밝히고 도핑에 걸리는 성분을 제외해달라는 말씀을 드리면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토피, 습진 등을 위해서 피부에 바르는 국소 스테로이드 연고의 경우에는 경기 기간 중에도 허용이 됩니다. 하지만 스테로이드 계열의 약물은 부작용이 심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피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경기 기간 중에 조심해야 될 약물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물론 경기 성적도 중요하지만 아프면 꼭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모든 약들이 도핑에 걸리는 것이 아닙니다. 아프시다면 참지 마시고 꼭 전문가와 상의 후에 치료를 받고 대회를 준비하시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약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